다시 해봐, 다시 해봐.
<clears throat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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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뭐. 기억해줘 나.
계속해봐.
어때? 어, 무슨 노래로 할까?
그 박효신 눈의 꽃 가능할까?
음, 미안한데 몰라.
박효신 눈의 꽃 몰라? 그럼 존니로 한번 해줘.
좋은 이 상황에서 사랑을 시작할 때 네가 얼마나 예쁜지 모르지. 그 모습을 아직도 못 잊어. 헤어나오지 아프다. 행복해져. 여기까지.